안녕하세요. 마산CAD 디자인학원의 정샘입니다. 자, 오늘은 Max에 대해서 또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평면에서 자, 어떤 물체가 생성됐을 때, 자, 여기 나와 있는 걸 우리가 transform gizmo라고 그러는데, 자, 여기 보면은 상단 툴바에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많이 쓰는 것들이 자, 이동, 회전, 크기에 관련된 거예요. 그래서 자, 이동 툴 하니까 지금 X, Y 이렇게 나오죠. 그죠? 자, 이 모양은 자, Customize의 Preference에 보면은 우리 gizmo라는 데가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아마 여러분들 Max 어, 프로그램 설치했을 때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사람도 있을 테고, 자, 이런 모양 있죠. 그죠? 그래서 자, 이것도 뭐 X축, Y축 원리는 같습니다. 그런데 어, 편의상 자, Preference에 가서 gizmo 가서 이거를 옛날 방식으로 바꿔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지울게요. 자, delete 키 누르면 지워집니다. 자, 했을 때, 자, 여기 보면은 자, 이 물체를 이동을 할 때, 자, 이 transform gizmo가 있는데 요거를 활성, 비활성하는 단축키는 X입니다. 자, 선택한 상태 X를 눌러버리면 비활성이 되죠. 자, 작업하기가 곤란해지죠. 자, X를 눌러서 활성을 시키시면 되고, 자, 물체 이동할 때 이렇게 마우스 커서를 이렇게 X축 위에 가져가고 Y축하고 색깔이 변하죠. 그죠? 자, 이때 클릭을 해주면은 정확하게 수평으로 이동할 수 있다는 얘기고, Y축 가서 클릭을 해주면은 정확하게 Y축. 자, 요 사이, 요 네모 박스 있죠? 여기를 클릭해주면은 우리가 임의로 원하는 곳으로 이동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X축, Y축. 그런데 이제 우리가 작업을 하다 보면은 정확하게 이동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자, 그때는 자, 선택해서 이 툴 위에서 자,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주면은 이런 어, 도구상자가 뜨는데, 자, 앞에 있는 엑, 어, Absolute World가 절대좌표고, 자, 이쪽이 상대좌표예요. Offset Screen 돼 있죠. 자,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자, 여기 보면은 검은색 실선이 보이죠. 그죠? 자, 얘가 원점입니다. 자, X를 영, Y도 영, Z도 영. 그러니까 여기가 원점의 위치가 되고, 자, X로 이백, 엔터. 그럼 정확하게 이백이 간 거예요. 지금 밑에 보시면은 우측 하단에 보시면은 그리드가 한 칸이 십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죠? 네. 다시 영 하면은 네, 원점으로 가겠죠. 자, <clears throat> 근데 우리가 실제로 하다 보면은 임의로 이렇게 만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어, 백만큼 가고 싶다. 그러면 여기 보면 어떻게 돼요? 절대좌표는 원점으로부터 좌표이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쪽 절대좌표를 쓰지 마시고, 자, X로 백 엔터 하면은, 자, 이쪽에서는 상대 개념이라 현재 위치에서 얼마 이렇게 진행하는 방식이에요. 자, 그래서 정확하게 이동할 때는, 자, 이 툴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또, 자, 이 도구 상자를 이용하시면 되고요. 자, 회전은, 자, 선택을 했을 때 이렇게 X를 하면은, 자, 이쪽에 한번 그림을 보시면서, 자, X축을 활성시키고 마우스로 찍고 위아래로 드래그 해보면은 이렇게 X축을 기준으로 해서 회전이 될 수가 있어요. 자, 또 Y축을 드래그 해주면은 클릭하고 Y축을 기준으로 둘 수 있고, Z축을 해주면 Z축을 기준으로 둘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아, 원래대로 어떡하지? 원래대로 맞추려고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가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주면 됩니다. 자, 절대축이죠. 자, 제로, 제로. 자, 구십 도 해볼까요? 어, 또, 자, 이렇게 해주면은, 그죠? 자, 영 도 해도 되고요. 자기가 원하는 원래 위치대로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절대고 마찬가지예요. 상대 개념은 X축이 있으면은 구십, 구십 해주면은, 아, 구십 도 해주면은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X축을 기준으로 돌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정확하게 이동할 수 있고요. 자, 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크기도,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선택을 했을 때 X축 하면 X축 방향으로 커지고, Y축 방향으로 하면 Y축 방향으로 커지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이거는, 이거는 이제 같은 방향으로 커지는 거고요. 자, 요거는 따로 X방향, Y방향 이렇게 되겠죠. 자, 맨 밑에 있는 거는 한쪽이 스쿼시라 해서 한쪽이 작아지면 반대편이 커집니다. 그래서 부피를 일정하게 해줍니다. 자, 그래서 보통 첫 번째 거 같이 커지는데, 사실은 이 툴로도 이 축을 이용해서 한쪽 방향으로 커지고 작아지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왜 굳이 이 아이콘을 분리해 놨냐? 바로 정확하게 키울 때, 자, 오른쪽 클릭을 해주면은 지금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한쪽 방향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를 뭐 이백 하면 뭐야? 가로 세로 높이가 두 배 커지는 하나, 하나의 창만 있고요. 자, 얘 같은 경우는 오른쪽 클릭해주면은, 자, 지금처럼, 자, 오십, 또 뭐 이백, 그죠? 자, X축, Y축, Z축 방향으로 따로 크기를 변형할 수가 있다라는 자, 물체를 선택했을 때, 자, X축 방향 이동하고 Y축 방향 이동하고, 자, 임의로 이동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어, 맥스에서는 복사라는 개념인데, 자, 그게 Shift 키예요. 자, Shift 키를 누르고 X축 방향 활성시키고 클릭한 다음에 옆으로 쭉 끌어당기면은 일정 간격을 두고, 자, 마우스를 떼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만약에 다섯 개 해주면은 이렇게 쭉 다섯 개가 복사가 되겠죠. 자, 복사됩니다. Shift 한 개 해도 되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 차이점이 있는데, 자, 색깔을 다시 한번 할게요. 자, 가서 동그란 걸 해볼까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자, 현재 물체를 Shift 키 누르고 X 방향으로 끌고 갔어요. 자, 이때 다섯 개를 했어요. 자, 이때 할 때 조건이 바로 뭐냐면 카피입니다. 자, 카피는 복사 개념이에요. 자, 그래서 오케이 해주면은, 자, 똑같은 게 지금 어떻게 됐어요? 다섯 개 만들어졌죠? 자, 그런데 이것도, 자, 카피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는 이거를 똑같이 해서 instance로 해볼게요. 자, 다섯 개 오케이 해줄게요. 자, 현재 보기에는 똑같죠? 자, 이것도 가서 복사를 했습니다. 자, 요거는 가서 다섯 개인데 레퍼런스라는 걸 해볼게요. 자, 현재 물체 보기에는 어땠습니까? 다 똑같죠, 그죠? 그런데 차이점이 복사를 했을 때는, 자, 이 모체가 원본이 제가 변형을 해볼게요. 자, 반지름 크기를 갖다가 변하니까 어땠습니까? 자, 얘만 변하죠. 나머지는 안 변합니다. 임의로 조정해야 돼요. 그런데 이 여기서 이쪽으로 갔을 때 레퍼런스, 아, instance로 했을 때는, 자, 모체가 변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같이 변하죠, 그죠? 또 복사된 것 중에 일부분이 변하니까 같이 변합니다. 그죠? 예. 근데 자, 여기서 마지막으로 레퍼런스를 했던 것은 모체가 변하면 변해요. 근데 얘들을 변형시킬 수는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건 조금 이기적이죠. 자, 그래서 아, 일반적으로 우리가 복사는 서로 개별이 되는 거고, instance는 모체가 변하면 변하고 사본이 변해도 변한다. 레퍼런스는 모체가 변하면 변하지만은 사본을 모체를 변형시킬 수는 없다. 자, 그래서 우리가 보통 어떤 어, 가볼게요. 자, 만들어서, 자, 가서 복사를 했을 때는 자, 자, 이 사이, 창살이 너무 두꺼우면은, 자, 이걸 크기를 줄이면은 일일이 다 지금 이 수십 개를 다 줄여야 돼요. 그죠? 그런데 자, 가서 instance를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어, 너무 두껍네요. 그럼 뭐야? 얘를 하나만 조정해 주면은 나머지를 다 쉽게 편집할 수가 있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어, 개체를 복사를 할 때 원하는 목적에 맞게 선택을 해 주셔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거는 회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물체가 있을 때, 자, 회전도, 자, Shift 키 누르고, 자, 이렇게 만들어 볼까요? 요만큼 카피 열 개 그러면은 자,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복사니까 하나가 변해도 나머지가 변함이 없죠. 자, 그런데 되돌리기는 컨트롤 Z입니다. 자, 했을 때 우리가 instance로 열 개 해주면은, 자, 하나가 변하고 어떻게 될까요? 같이 변하게 되겠죠. 자, 마찬가지로 크기도 마찬가지예요. Shift 키를 누르고 복사나 자기가 원하는 걸 선택해 주시고 개수가 부여되면 쫙 커지겠죠. 자, 막 겹쳐 있게 되겠죠. 그래서 아, 이 이동, 회전, 크기에 관련된 바로 이 transform gizmo를 이용한 우리가 작업 많이 기본적으로 활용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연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떤 물체가 있을 때, 자, 이게 사람 머리라고 가정을 하고, 자, 머리를 이동을 하는데, 자, 어떻게 했습니까? 눈은 이동이 안 되고 있죠. 그죠? 그러면 이때 같이 움직이려면은, 자, 다 선택해서 그룹이라고 있어요. 자, 아무 이름이나 주시고 오케이 해주면은 이게 하나의 덩어리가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런데 이제 우리 그룹이라는 개념은 지금 보시다시피 색깔이 서로 다른데 하나의 특징을 갖고 있죠. 자, 근데 우리 눈동자만 움직여야 되겠다 하는데 이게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럼 결국은 다시 그룹을 풀어야 됩니다. 그럼 얘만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겠죠. 자, 이동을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우리가 자, 상단 툴바에 보면은 상단 툴바도 뭐 기본적으로 쓰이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좀 알아두시면 좋은데, 제일 앞에 보면은 자, Select and Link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거는 뭐냐면 자식 떼면 돼요. 그 다음에 또 자식 떼면 됩니다. 그러면은 자, 부모가 움직이면 어때요? 같이 움직이죠. 그죠? 그런데 자식은 또 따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뭐, 이 부모로서 우리가 자, 다른 개념을 한번 볼까요? 예를 들어서 자, 이런 자동차가 하나 있는데, 자, 여기에 제가 바퀴를 한번 달아볼게요. 이렇게.
자, 바퀴 돌아가는 모습을 보기 위해서 자, 일부러 이렇게 수치를 줄였습니다. 자, 이렇게 복사를 했어요. 그리고 저쪽 바퀴도 복사했어요. 자, 자, 이 차이점을 비교하기 위해서 이렇게 갖다 놨어요. 자, 요거는 전체를 그룹으로 묶었습니다. 이렇게. 자, 얘는 링크를 이용해서 자, 먼저 찍고 갖다 떼고요. 먼저 찍고 떼고요. 먼저 찍고 아이콘 바꿨을 때 떼면 됩니다. 위에서 마우스를 놓으시면 돼요. 자, 이거는 링크고, 그죠? 자, 얘는 같이 움직이는 그룹입니다. 차이점을 비교할 거예요. 자, 우리가 자, 애니메이션을 한번 해볼 건데, 자, 여기 보면 오토 키라고 되어 있죠. 자, 그냥 단순하게 영 프레임부터 일정한 프레임에 가 있을 때 이 위치가 요만큼 갔어요. 자, 얘도 요만큼 갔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플레이를 해보면은 이렇게 가죠, 그죠? 근데 바퀴가 안 돌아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자, 갔을 때 우리가 자, 요 링크로 된 거 선택해서요, 바퀴를 회전을 해볼게요. 이렇게 몇 바퀴를. 근데 얘는 바퀴를 회전을 하니까 어떻게 될까요? 자, 통째로 돌죠, 그죠? 그러면은 그룹을 풀어야 되는데, 자, 그룹을 풀고 회전을 해보겠습니다. 돌아가죠? 자, 그럼 플레이해 보면 차이가 납니다. 얘는 링크의 속성을 가졌던 거는 움직이면서 바퀴가 움직이지만 그룹의 속성을 가졌던 것들은 어떻게 될까요? 그룹이어서 갔던 그 속성을 잃어버리게 돼요. 그게 최종적인 결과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 링크라는 개념은 물론 뭐 애니메이션 할 때도 많이 활용이 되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한번 볼까요? 선택해서 옆에 있는 링크를 끊었어요. 클릭했어요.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제 이렇게 되겠죠. 자, 차이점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도대체 아, 이 select and link, unlink 개념이 뭔지를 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있는 게 우리가 에, space warp라는 건데, bind. 자, 이게 어떤 의미냐면, 자, 원이 하나, 구가 하나 있어요. 자, 이 구를 변형하려고 보니까 현재 modify에서 보면요, 반지름 크기, 면의 개수, 그 다음에 hemisphere에서 우리 반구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영 점 오 뭐 이렇게. 그 다음에 슬라이스에서 축 방향으로 우리가 마찬가지로 자를 수가 있어요. 자, 이것뿐이에요. 근데 우리가 자, 여기 보면 command 패널에 보면은 이 물결 모양이랑 비슷한 여기 보면 있죠. Space Warp라고. 자, Space Warp 보면은 Force, Deflect부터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요걸 한번 해볼까요? 자, Geometric Deformable 돼 있죠. 자, 여기 이걸 한 이유가 우리가 쉽게 보는 웨이브, 파도 형태, ripple, 잔 물결 형태 이런 것들이 있죠. 자, ripple이다. 자, 옆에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예, 우리 이 Space Warp라는 거는 눈에 보이지 않는 힘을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런 물체를 만들어져 있지만 결과를 보면 아무것도 없어요. 그죠? 그래서 아, 요게 요런 힘들을 얘한테 주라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끌고 갔으면. 그러면은 지금처럼 어떻게 될까요? 이 물체는 요거에 컨트롤 받게 돼요. 그래서 뭐 크기라든가 다시 한번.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주고요. 자, keyframe 가서 옮겨주고 반지름 커주고 변형을 줘볼게요. 또 갔을 때 뭐 불규칙 값도 주고요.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플레이 해보면은 자, 이런 형상이 나타나요. 물론 지금 애니메이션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자, 키를 끌게요. 그래서 결국은 원래 구했던 모양이 이 Space Warp라는 ripple의 힘에 의해서 어, 형태 변형이 일어날 수 있죠. 그래서 결국은 얘는 bind to space warps라는 거는 우리가 여기 command 패널에 있는 Space Warps에 있는 이런 힘들을 object에 적용할 수 있는 방식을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자, 구를 선택해 보면 modify 가보면은 원래 구했지만은 여기 보면 ripple binding이라고 되어 있죠. 자, 없앨 때는 요거를 휴지통, 휴지통 있죠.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delete로 삭제했습니다. 자, 우리가 그 외에도 이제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자, 옆에 보시면은 이거 우리가 필터라고 합니다. 필터. 필터라는 게 우리가 뭐예요? 걸러낸다는 뜻입니다. 자, 여기 보면 제일 앞에 있는 게 geometry예요. 형상. 예를 들어서 구도 있고 물체가 많아요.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게 shape이에요. Shape은 우리 캐드에서 그린 거, 일러스트에서 그린 거, 뭐 이런 선으로 이루어진 개체를 얘기합니다. 그 다음 조명. 조명도 막 여러 가지가 있죠. 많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카메라. 뭐 카메라도 설치하고 막 이렇게 했어요. 네, 결국은 나중에 되면 우리가 object가 많아진다는 얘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지금 이런 경우에서 내가 이런 조명을 지우려고 하면은 이게 겹쳐 있게 되면 선택이 잘 힘들어요. 그래서 이때 우리가 아, 현재 작업 공간에서 필터를 걸러낸다. Right 하면은 자, 선택을 해, 드래그에 선택을 해볼게요. 다른 건 선택이 안 됩니다. 조명만 선택이 되죠. 그럼 필요 없는 거 지울 수도 있고요. 또 카메라 하면은 카메라만 선택이 될 수가 있어요. 또 뭐 shape 하면은 우리가 shape만 선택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특정한 선택을 쉽게 하기 위해서 걸러내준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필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 보시면 Select Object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우리가 실제적으로 어, 자, 이게 all 해놓으면 모든 게 다 선택이 됩니다. 자, 우리가 이 물체를 이동을 할 때, 어, 저기 보면 이 transform tool에 의해서 이 선택을 해서 이동을 해요. 근데 사실은 원래 정석대로는 이동 툴은, 선택 툴은 여기에 선택 툴입니다. 이건 이동 툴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선택을 해서 이동을 하겠다. 원래 이렇게 돼야 돼요. 그럼 왜 이렇게 하냐면은, 이게 이제 이동 툴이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클릭하면서 여러 개체가 있을 때 미끄러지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그래서 기본적인 선택은 이걸로 선택을 한 다음에 이동하겠다. 선택을 해서 회전하겠다. 아, 이런 방식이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자, 선택하는 방법도요. 자, 선택해서 modify 가면, 자, 이 부분에 이름이 있는데 제가 케이케이케이라고 이름을 줘볼게요. 그 다음에 얘는 우리가 우측 상단에 있습니다. 자, 엠엠엠이라고 이름을 줬어요. 자, 그런데 사실은 이게 많다, 물체가 많으면은 케이케이케이 선택하기 힘들겠죠. 이럴 때 우리가 H 요겁니다. 자, 즉 영어로 H 누르면 이렇게 뜹니다. 단축키는 H예요. 이게 바로 뭐냐면 name selection이라는 건데, 요거를 클릭해 주면은 현재 작업 공간에 있는 것들이 다 떠요. 그러면 케이케이케이를 선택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선택이 되겠죠. 그럼 이동하고 작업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내 이름으로 선택하는 방식이에요. 자, Shift 키 눌러서 추가 선택해서 해주면 두 개를 동시에 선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보통 작업할 때 항상 좀 이름을 주면서 하는 습관을 가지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은 선택하는 방법과 위에 있는 link, unlink, space swaps, 그 다음에 transform tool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